취미란 인간이 금전이 아닌 기쁨을 얻기 위해 하는 활동이다. 즉, 전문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즐기기 위하여 하는 일로서 일반적으로 여가에 즐길 수 있는 정기적인 활동. 취미는 우리 삶에서 자아 실현과 행복을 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런데 커리어 개발에 있어서도 취미가 중요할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평생을 걸쳐서 이뤄가야 하는 커리어 개발에서 즐거움을 추구하는 취미 활동은 중요하다. 그러므로 커리어 개발을 위해 지루한 시간만을 보내고 있다면 짬짬이 기쁨을 얻기 위한 활동, 즉 취미를 함께 하는 것이 좋겠다. 여기서 반전! 어쩌면 그 취미가 나의 커리어로 발전할 수도 있다. 그러므로 스스로 취미 활동을 하면서 시간을 허투루 쓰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보다는 커리어 개발에 필수적인 중요한 시간을 지내고 있다고 여겨도 되겠다. 어쩌면 좀 더 적극적으로 취미를 만들고 즐기는 것이 커리어 개발을 도와준다는 생각이다. 취미는 커리어 개발과 함께 조화롭게 삶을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요소라고 강조하고 싶다. 즐겁고 재미있는 취미 생활하세요.
Said by Ryani Sam.
커리어 개발과 관련하여 취미가 중요한 다양한 측면을 살펴보겠다. 첫째로 취미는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킨다. 최근에 있어 커리어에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 수많은 기업이 요구하는 역량과 인재상에 창의력과 문제 해결력이 있다. 취미는 새로운 도전을 제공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유도한다. 예를 들어 예술적인 취미를 가진 사람은 더 깊이 있는 시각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발전시킬 수 있다. 이는 업무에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둘째로 취미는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을 준다. 커리어 개발의 과정은 종종 긴장과 압박감의 연속이다. 이때의 취미 활동을 하는 시간은 일상적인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운동이나 요가와 같은 활동은 신체적으로 활력을 되찾게 해줄 뿐만 아니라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이는 커리어 개발자로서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집중력을 높여줄 수 있다. 면접 질문으로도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묻고는 한다. 업무를 수행하면서 있을 수밖에 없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줄인다는 것은 이제 필수 요소가 되고 있다. 셋째로 취미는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너무나 업무에 몰두하고 과로하는 것은 오히려 생산성을 저하시킬 수 있다. 취미는 업무 외적인 활동을 통해 정서적인 안정을 가져다주며 가족, 친구, 취미 등 다양한 영역에서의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는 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커리어 개발에 도움을 줄 수 있다. 특히 취미 활동을 통해서 얻게 되는 인간 관계의 따스함은 일로써 쌓인 인간 관계의 부정적인 마음을 녹여주는 사탕과 같다. 넷째로 취미는 새로운 기술과 경험을 쌓는 데 도움을 준다. 나아가 발전하여 취미 자체가 커리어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좋아하는 일을 하려는 요즘의 커리어 개발 추세의 취미는 기회 창출의 시간이 된다. 수많은 취미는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새로운 경험을 쌓는 데 좋은 기회를 제공한다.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취미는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취미는 커리어 개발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기에 이러한 측면에서 본다면 취미를 좀 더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취미는 개인적인 즐거움과 만족감을 가져다준다. 커리어 개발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삶에 대해 더 큰 의미를 찾고 자아를 실현하기 위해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다. 취미는 개인의 관심과 열정을 충족시키고 일상적인 삶에 즐거움을 더해준다. 커리어 개발을 하는 한 명의 사람으로서의 내적 만족감을 유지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취미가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줄 수 있다. 요약하면 취미는 커리어 개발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하고 싶다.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새로운 기술과 경험을 쌓는 기회를 제공하며 개인적인 즐거움과 만족감을 제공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취미는 커리어 개발과 함께 조화롭게 삶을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요소라고 강조하면서 글을 마친다. 여러분 즐겁고 재미있는 취미 생활 많이 하세요.